x제곱의 계수를 구하는 건데 두 가지 방식대로 다 해볼게요. 일단 얘를 등비수열의 합구조로 가볼까요? 등비수열의 합구조로 가면 공비가 지금 뭐죠? 일 플러스 이엑스죠?
네.
그러면은 어, 이엑스 플러스 일 빼기 일, 그쵸? 어, 하는 거 알죠 이거?
음, 네.
응. 그리고 여기는 첫 항이 일 플러스 이엑스 그대로 쓰시고 그 다음에 어, 일 플러스 이엑스 몇 개죠?
이, 열 개.
열 개네요. 십 승 마이너스 일.
마이너스.
예, 요렇게 하면은 지금 여기 밑에가 날라가서 여기는 뭐가 되냐면 이엑스가 되는 거죠. 그쵸?
네.
이엑스가 되는 건데 어, 그러면은 어, 요 녀석에서 뭘 뽑아야 되냐면 경우로 나누면 되죠. 어떻게 뽑으면 되냐면 세 개는 뽑아야겠다. 세 개를 뽑아야지 요 녀석이랑 만나가지고 요게 약분될 것 같아요.
음, 네.
그쵸? 그러면은 어, 십 씨 삼에 이엑스의 삼 승 괜찮죠? 그게 일하고 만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죠? x가 하나 사라지는 건데 거기 밑에 이엑스가 하나 더 있는 거네요.
네.
그쵸? 요거 더하기 그리고 어, 뭐 하면 되냐면 이번에는 음, 두 개 뽑아도 돼요. 그럼 이엑스, 이엑스 날라가거든요. 그쵸?
음,
그러면 그냥 깔끔하게 그냥 두 개 뽑으면 되니까 십 씨 이에서 어, 이엑스에 뭐죠? 두 개. 예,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쵸? 어, 그 다음에 또 없어요. 그쵸? 요거 두 개를 더하면 걔가 답이겠네요. 그쵸?
네.
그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또 다른 방식으로 가볼게요. 또 다른 방식으로 가보면 어, 이거 각각 할까요? 뭐냐면 x제곱이니까 여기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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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따로 생각, 이 녀석은 없어요. 어차피. 그러면 얘는 어, 두 개 중에 얘를 어떻게 해야 돼요? 두 개. 그래서 이엑스가 되는 거고 얘는 어떻게 할 거냐면 세 개 중에 뭐예요?
음,
두 개.
두 개.
그래서 이엑스에 얘도 제곱해야죠.
제,
바보 같은 소리 하고 있었네.
음,
네, 이엑스 제곱이죠. 그쵸? 그리고 땡땡땡 가서 십 씨 이에 이엑스의 제곱인데 얘가 좀 더 편하긴 하네요. 그쵸?
음, 네.
그러면은 이엑스 제곱으로 어때요? 묶어버리면은 이 씨 이부터 십 씨인데 다시 한 번만 기현이도 꼭 이렇게 하세요.
네.
이상한 실수를 해요. 꼭 이 씨 여기 있죠?
네.
삼 씨 이렇게 있죠?
네.
네, 사 씨. 그 다음에 여기가 십 씨 이니까 이렇게 가겠죠.
네.
이렇게 가면은 어, 한 한 칸 늘어나고 여기는 이인가요? 삼인가요?
삼.
삼이에요.
네.
그쵸? 네, 삼이에요. 그럼 얘가 곱하기 십일 씨 삼.
네.
네, 요게 답이 되는 거겠네요.
음, 네.
됐죠? 네.